사이즈 좋습니다.
Their world.
Cuttlefish War.
Welcome to the real world.
No one has ever done anything like this.
K one.
Smith? Matrix. Human beings are a disease.
But we're all trapped inside these strange repeating.
Just living out their lives.
For you to show us what is real. Made you believe their world.
K one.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갑오징어 낚시 들어왔습니다. 자, 선사 잡기 어려워서 충남권 처음으로 출조를 합니다. 자, 다들 아시는 세네에기 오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갑오징어 초릿대 영상은 눈에 정확하게 인지되기 힘들어서 자, 만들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래도 영상에 조금이라도 보이는 입질을 통해서 어, 시청자분들의 대리만족을 드리고 싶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 사이즈 좋네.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아,
자, 첫 번째로 초릿대가 살짝씩 위아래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도중에 내려가는 타이밍에 한 번 더 살짝 깜빡 내려가는 패턴입니다. 자, 잘 안 보이셨죠? 조금 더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 보였는데요. 자, 아주 살, 짧게 살짝 내려가는 패턴으로 전체 입질의 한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자, 봉돌을 살짝 띄워서 운용해야만 체크할 수 있는 입질이죠. 자, 두 번째로 초릿대가 살짝씩 위아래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도중에 자, 올라오는 도중에 아래로 살짝 당기는 입질입니다. 자, 그래도 영상에 표현이 잘 되었는데요. 자, 전체 갑오징어 입질의 패턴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자, 초리 끝이 올라오는 도중에 아래로 살짝 당기는 입질로 무게감이 손으로 전달이 됩니다.
성적 두 개 나오더니 이젠 딱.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역시 잘 표현이 되는데요. 어, 팔십 퍼센트 정도의 속도로 돌렸을 때 입질이 그래도 잘 보입니다.
오, 사이즈.
아, 사이즈 좋습니다. 깔딱 입질.
자, 이번 패턴은 자, 초리가 위아래로 오르락 내려가는 도중에 자, 올라와야 될 타이밍에 올라오지 않고 초리가 덜컥 하고 멈칫하는 패턴입니다. 초리 끝이 올라오는 도중에 멈춰버리는 입질로 무게감이고 입질 파악이 쉽습니다. 거의 모두 손에 전달이 되죠. 자, 전체 갑오징어 입질 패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자, 초리가 다시 한번 살짝 내려가는 패턴입니다. 자, 봉돌이 떠 있어야 당연히 이런 입질을 받을 수가 있겠죠.
아, 이거 깊으니까 좋다, 씨.
자, 개인적으로 저에게 가장 쾌감을 주는 그런 입질의 패턴입니다.
아,
자, 역시 가장 많이 들어온 입질 패턴으로 자, 초리대가 올라와야 될 타이밍에 올라오지 않고 덜컥 하고 멈칫하는 패턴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의 모든 손에 예, 감각이 전달이 됩니다.
잡아당기고.
자, 봉돌을 바닥에서 살짝 띄워 운영할 경우에 배의 움직임에 따라 초리 끝이 지속적으로 오르락 내리락을 하게 되겠죠. 자, 이때 가장 완벽한 텐션이 유지되는 상황이고요. 어떠한 미세한 움직임도 거의 파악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칠십 퍼센트 입질이 초리 끝이 올라올 타이밍에 올라오지 못하고 멈칫하는 그런 입질입니다. 야, 이런 입질만 잡아내도 배에서 중간은 가게 되겠죠.
고만고만.
자, 로드 끝이 올라오다가 덜컥하는 느낌의 영상입니다. 이게 미세한 부분이라 영상으로 표현이 덜 되어서 그렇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 손으로 느껴집니다. 자, 이번에는 초리가 올라가는 도중에 아래로 살짝 잡아당기는 패턴입니다. 자, 살짝 잡아당기는 패턴이므로 당연히 손에 그 잡아당기는 입질의 파악이 되겠죠.
오, 사이즈. 오, 사이즈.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일 인칭 시점인데요. 역시 파악하기 쉽지 않습니다. 당연히 손으로는 잘 느껴지고요. 자, 이런 영상을 보면 자, 아주 특별하고 뛰어난 감각의 소유자만 느낄 수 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요.
사이즈 좋고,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당연히 절대 아니고요. 아무나, 자, 누구나 보통 사람도 느낄 수 있는 입질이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자, 아주 짧은 순간의 입질이다 보니 자, 그때그때 어떤 집, 집중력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 간만에 연타. 와, 씨, 이 새끼요, 이 새끼. 자꾸 땡기는 새끼. 이 새끼야. 아이고.
아, 씨, 진짜, 씨.
자, 여기서 조금 더 공격적인 입질 파악 방법인데요. 자, 봉돌을 슬쩍 들고 가만히 쭉 흘러가도 괜찮지만 그 한계가 있습니다.
오, 오, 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봉돌의 무게감을 계속해서 망각하게 되죠. 아, 제 생각에는 이, 삼 초 정도면 손이나 눈이 기억을 잃게 된다고 봅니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물론 노을이나 배가 계속 움직여서 다시 무게감이 입력되기 때문에 그것을 어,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것일 뿐인 거죠.
오, 이것도 사이즈.
자, 그래서 어, 고패질 비슷하게 아주 미세하게 봉돌의 무게만을 느끼는 정도로 초리 끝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입니다.
오, 오, 씨. 어제보단 안 돼.
네, 그런 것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어, 손과 눈에 예, 기억을 입력시키는 것이죠.
사이즈 좋습니다.
쉽게 말해 초리 끝을 실시간으로 조금씩 움직여주면서 눈과 손의 망각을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흔히들 말하는 끝보기는 어, 눈과 귀, 어, 손의 감각이 기억과 무게감을 잃었을 때 자, 눈이 먼저 캐치해내서 잡아내는 것일 뿐입니다.
에휴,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도 작고 고기도 안.
자, 초리 끝을 잘 보시면 아래로 살짝 내려갑니다. 자, 일 인칭 시점에서 영상을 뒤져봤는데요. 그래도 이거 하나 제대로 입질 받은 것처럼 보여지네요. 자, 대사리 때 갈 포인트가 아, 마땅치 않아서 자, 두 곳 포인트에서만 쭉 진행을 했고요.
오! 오! 오, 사이즈 죽입니다. 사이즈 죽여.
자, 당일 장원이 오십 갑 정도 되는 아주 어, 안 좋은 조황의 날이었고요. 저는 여덟 마리만 데려오고 나머지는 나눔을 했습니다. 삼십 몇 갑 정도 한 것 같네요. 자, 다들 좋아하시는 세네에기 이벤트입니다. 자, 드림낚시에서 카포스 세네에기 갑오징어 명품 선물 세트 다섯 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풍낙 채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